안녕하세요, 둥이 아빠입니다. 오늘도 이제 둥이들 재워놓고 새벽에 촬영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원래는 이제 이번 영상을 목요일쯤에는 좀 촬영을 해서 금요일쯤에는 좀 업로드를 해드릴 예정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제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 촬영이 좀 늦어졌는데, 원래 개인적으로 좀 병원을 이렇게 잘 다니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둥이들이 어리고 혹시라도 이제 아이들한테 감기가 좀 옮지 않을까, 요런 이제 걱정이 좀 돼서 어제 그 오전에 부랴부랴 좀 병원을 다녀왔습니다. 병원을 다녀와서 엉덩이 주사를 한 대 맞았는데 역시 이제 엉덩이 주사가 <laughs> 직방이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지금은 이제 좀 컨디션이 좀 나아져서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여하튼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환절기 지금 갑자기 일교차도 커지고 좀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잖아요. 그래서 건강관리 유의하셔가지고 행복하고 또 이제 건강한 그런 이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둥이 아빠가 전해드릴 소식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가지고 김포시 서울 편입과 관련된 후속 내용, 그리고 이제 그에 따라 이제 검단 신도시에 미치는 영향들 하고, 그 다음에 5호선 검단 김포 연장 관련된 내용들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김포시의 서울 편입, 메가 서울과 관련해서 현재 이제 여러 주민단체나 그 다음에 정치권 목소리들, 그리고 이제 그에 따른 이제 논란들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각종 여론조사들도 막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확실히 이제 김포발 현수막 개첩으로 시작된 서울 편입 이슈가 온 나라에 그리고 이제 정치권의 뜨거운 이슈가 된 것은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둥이 아빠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진짜 이번에 김포시 그 서울 편입이 총선 이슈로 끝나고 무산이 되더라도 한번 이슈가 되었던 이력이 남기 때문에 추후에 이제 김포시가 서울 편입을 재추진할 그런 이제 경우에 얻을 수 있는 명분, 그 다음에 이제 타 도시와의 경쟁에서도 사실 이슈를 좀 선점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이제 논란의 중심인 5호선 연장과 같은 그런 이제 사안에 관련해서도 굉장히 큰 소득을 거둘 수 있는 신의 한 수였지 않나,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요. 김포시가 그리고 이제 그 홍철호 전 의원, 김병수 김포시장, 이 정말 그 기가 막힌 타이밍에 서울 편입 이슈를 터뜨린 것이 아닌가. 검단 입장에서는 사실 이제 일장일단이 있을 수 있겠는데, 정치적인 그런 이제 부분에서도 사실 이번 김포시 행보는 굉장히 과감했고, 또 잘한 선택이었지 않나, 김포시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우선 그 김포시 편입, 서울 편입 관련해서 해당 사안을 지금 이제 여당인 국민의힘에서는 당론으로 지금 채택을 한 상황이고, 이에 맞서 가지고 이제 야당 같은 경우는 5호선 신속 추진, 그 다음에 이제 예타 면제, 그리고 이제 9호선 김포 연장까지 요런 주장들로 지금 맞불을 놨다는 소식을 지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에 나온 소식들을 보면 민주당이 김포 5호선 연장특별법을 당론으로 채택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5호선 연장과 같은 사안은 검단과 김포를 떼어놓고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사안이, 떼어놓고 볼 수 없는 그런 이제 사안이기 때문에 많은 이제 검단 주민분들 그리고 이제 김포 주민분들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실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이제 김포시 서울 편입 이슈로 5호선 연장이 좀 미뤄지는 게 아니냐, 요런 이제 주민분들 우려도 많이 하셨었는데, 언론에서도 또 이런 부분들 많이 다뤘었죠. 근데 뭐 최근에 이제 그 원희룡 장관께서 나와가지고 김포시 서울 편입하고 5호선 연장 관련한 부분은 별개로 진행을 할 거고, 예정대로 연말까지는 결정을 해서 발표를 하겠다, 이렇게 추진하겠다라는 말씀도 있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민주당이 5호선 특별법을 당론으로 채택을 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그래도 희망을 좀 가져보자. 원래는 좀 이제 5호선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분위기가 좀 많이 감지가 됐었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요런 최근의 이슈들을 보면서 그래도 좀 희망을 가져보자 요런 분위기도 많이 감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잠깐 오늘 그 둥이 아빠가 조금은 황당한 기사를 하나 접해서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이제 민주당 김포시 갑 지역구 의원이시죠. 지역구 이제 국회의원이 김주영 의원이 이제 대표 발의를 했었고, 민주당이 이제 당론으로 채택했었던 5호선 연장 예타면제법, 이제 즉 그 국가재정법 개정안인데요. 현재 이제 민주당이 다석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국회 통과까지도 사실 시간 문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이 법이 통과가 되더라도 그 김포 검단 5호선 연장 사안에는 해당이 안 될 수 있다. 요런 내용입니다.
정말 그 황당한 일이긴 한데 내용을 보면 인구 50만 이상 접경 지역이 포함된 대도시권 광역교통시설 확충 사업일 경우에는 예타를 면제해주자 이런 내용인데, 여기서 보면 일단 김포가 서울 접경 지역인 거는 맞죠. 그거는 이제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5호선 연장 관련된 부분이 서울시, 그 다음에 이제 인천시, 그 다음에 경기도, 김포시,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대도시권 광역교통시설인 것도 맞습니다. 맞는데 문제는 이제 올해 그 10월 통계청 발표 기준으로 김포시 인구가 48만 6천 명 정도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법안에 나온 내용하고 좀 이제 상충되는 부분이 인구가 50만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법안이 통과가 되더라도 김포시 5호선 연장 관련된 이제 사안에는 위 개정안이 적용이 될 수 없다. 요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위 법안을 지금 이제 대표 발의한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민주당의 김주영 의원이신데, 김주영 의원 입장은 지금 이제 그 김포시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다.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출퇴근을 하면서 교통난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인구수에 포함을 시켜야 된다. 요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입장이고, 위 법을 이제 심의하는 소관 상임위가 기재위입니다. 근데 기재위 관계자 얘기를 들어보면 현재 이제 위 개정안이 이제 통과되면 적용되는 그런 이제 지자체는 고양시가 유일하고, 그리고 이제 인구수 상정에는 사실 이제 국가 통계 포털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통계청 자료를 기준으로 법을 적용해야 된다, 요런 입장이어서 정말 재수 없으면, <laughs> 요게 이제 법이 통과되더라도 사실 그러니까 5호선을 위한 법안이긴 했는데 5호선이 적용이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참 상황이라서 참 어처구니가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근데 지금 이제 보면은 국민의힘이 이게 이 법안이 나온 배경 자체가 국민의힘이 메가서울을 당론으로 채택을 하고 해서 사실 민주당이 좀 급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아무리 급했어도 그 조금 비판을 받아야 될 부분이 지역의 숙원 사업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주민분들이 교통 불편 때문에 사실 정말 많은 고통을 겪고 있기 때문에 뭐 5호선 연장이 사실 장난도 아니고 심지어 이제 김포시 그 지역구 의원이신데 진짜 황당하고 뭐 안타까운 상황이 뭐 발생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좀 씁쓸한 그런 마음입니다. 사실 뭐 그동안에 이제 현수막 사랑하시는 자칭 문재인 정부 왼쪽 미드필더이신 검단 지역구 의원님, 뭐 그러고 보니까 이제 축구 국가대표팀을 이렇게 보면 왼쪽 미드필더가 손흥민 선수가 최근까지 이제 맡고 있었는데, 참 본인이 이제 손흥민 선수급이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뭐 어쨌든 뭐 검단 지역구 의원님하고 비교하면 그래도 김포시 의원님들 같은 경우는 GTX 그 김부선 논란 때도 삭발도 감행을 하시고, 물론 이제 떠밀려서 주민들한테 떠밀려서 그런 것도 있지만 뭐 삭발도 감행을 하셨고, 그리고 두 분 다 이제 초선 의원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여러 사안에서 좀 노력을 많이 하셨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번 사안은 진짜 죽 써가지고 고양시만 준 꼴이지 않나. 사실 고양시는 지금도 지하철이 넘쳐나죠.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김포나 이제 검단 지역이 워낙 그런 이제 교통 수혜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교통에 있어서는 불모지 지역이기 때문에 그와 비교하면 사실 고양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교통이 잘 돼 있는 지역인데, 사실 이제 죽 써서 고양시만 준 그런 꼴이라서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고, 오늘 이제 또 축구 얘기를 제가 많이 하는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또 둥이아빠 채널 저희 시청하시는 분들 보면 시청자분들 중에서 남성분들이 조금 더 비교적 많으세요. 근데 어쨌든 이제 여성분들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얘기가 예전에 이제 뭐 축구 얘기다, 그리고 군대 얘기, 군대에서 축구한 얘기를 제일 싫어한다, 뭐 요런 얘기도 있고 한데, 어쨌든 <laughs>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 이제 여성분들도 둥이아빠 채널, 뭐 좀 이제 훈남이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좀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 감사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함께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이제 민주당 당론으로 채택된 그런 이제 5호선 김포 연장과 관련된 그런 이제 예타 면제법, 요거는 사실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좀 헛발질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제 우려가 있는 상황이고, 여튼 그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와 관련해서 뭔가 또 대책이 나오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하면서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 뭐 사실 민주당이, 저는 이제 정치색은 없어요. 정치색은 없는데 사실 이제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뭐 하는 거 보면 똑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정치색은 없는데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뭐 민주당이 김포나 검단을 진심으로 생각해서 지금 대안을 뭐 마련을 하겠습니까마는 진짜 뭐 생각을 했다라고 하면 4차 국가철도망 구축대회 때 그렇게 이제 주민분들 원하고 막 시위하고 그런 이제 목소리들을 그렇게까지 외면하지도 않았겠죠. 근데 뭐 둥이 아빠도 그때 당시에 이제 국회 청원까지 제가 쓰면서 국민청원 이제 그 작성자로서 진짜 이제 뒷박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화도 진짜 많이 났고 했었는데, 여튼 이제 김포시 서울 편입 이슈로 해서 이제 그 이슈를 그 여당이 지금 빼앗긴 상태잖아요, 민주당이. 그래서 민주당으로서도 뭔가 좀 대책 마련에 몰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이제 뭐 진짜 서울 편입 결과가 어찌 되었던 이런 부분들이 정말 이제 김포시가 정치적으로 진짜 능력을 보인 거고 신의 한 수를 이제 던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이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뭐 서울 편입이 안 되더라도 5호선 연장과 관련된 이슈도 선점할 수 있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둥이 아빠 같은 경우는 제발 검단에도 다음 총선 때는 조금 뭐 검단 발전을 위해서 고민하시고 또 주민들을 대신해서 싸워줄 수 있는 그런 제대로 일할 수 있는 정치인이 출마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인데, 일단은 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죠. 그래서 둥이 아빠 개인적인 뭐 바람이었고, 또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실 그 김포시의 서울 편입이 사실 이제 인천시랑 그런 이제 매립지 관련된 그런 이제 문제들도 있고, 또 이제 5호선이 도시철도로, 그러니까 서울로 편입되면은 이게 광역철도가 아니라 도시철도가 되는 거죠. 만약에 인천을 패싱을 한다라고 하면, 그러면 이제 광역철도하고 이제 그 지원받을 수 있는 국비 자체가 차이가 나요, 비율이. 그래서 이제 서울시로 편입되게 되면 이게 이제 광역철도가 아니라 도시철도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이제 뭐 축소되면서, 아니, 그 국비 지원이 축소되면서 이제 서울시가 부담해야 될 그런 이제 금원적인 부분이 커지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 그리고 또 김포시를 이제 시작으로 사실 지금 거의 뭐 도미노 현상처럼 들고 일어나는데 타 지자체의 그런 이제 서울 편입 이슈들까지 이제 여러 가지 넘어야 될 그런 산들도 많기 때문에 사실 쉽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져요. 근데 어쨌든 뭐 이제 이웃 도시로서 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있고, 만약 이게 지금 잘 돼서 메가서울이 현실화될 조짐이 보인다라고 하면 물론 이제 인천시 반대로 쉽지는 않겠지만 검단 지역도 여태까지 사실 이용만 당했잖아요. 인천시에 교통분담금부터 해가지고 뭐 이제 이용만 당했는데 또 이용해 먹으면서 또 홀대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이제 인천시에서 벗어나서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검단 지역 같은 경우도 앞으로 이제 또 검단구로 분구가 될 거기 때문에 크게 보면 이제 검단구 자체도 사실 이제 서울시 편입을 주장하고 나서야 되지 않을까. 만약에 그런 이제 조짐이 보인다라고 하면 요렇게 이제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좀 해보고요. 그래서 다음 총선 때는 좀 정말 이제 그 본인의 정치적인 그런 이제 이익보다는 지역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줄 수 있는 그런 <clears throat> 이제 강력한 정치인이 검단 지역에 좀 출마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 또 주민분들도 정치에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좀 꼼꼼히 살펴보시고 투표를 해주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같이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그 주저리 주저리 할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시간이 너무 좀 많이 지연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둥이 아빠 스타일이 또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다 보면 또 삼천포로 빠지는 <laughs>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 오늘 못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 같은 경우는, 말씀 못 드렸던 내용들 같은 경우는 또 이어드리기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둥이 아빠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둥이 아빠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 알림 설정까지 같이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